유닛 10의 Analysis 구문 분석 들어갑니다. 여러분 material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Many developmental theorists and researchers, including those studying human as well as non-human primate subjects, have recognized the role that fear can play in a primate's social development. 되게 길죠? 첫 번째 이 문장의 전체 동사는 have recognized고 주어는 밑줄 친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주부이자 주어가 됩니다. 그 사이에 including이라고는 전치사 정도 볼까요? 분사 구문이라고도 하는데 전치사라고도 합니다. Including이 여기까지입니다. 그 사이에 상관접속사 as well as가 있죠. 이게 B as well as A 이렇게 가죠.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됐죠. 그 다음에 those로 수식하는 분사 studying이 있습니다. Those는 사람들이죠. 여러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사 have recognized 뒤에 목적어로서 role이 있고 그 목적어 role을 수식하는 형용사절 that절이 있습니다. That절 이하에 fear 주어, can play 동사가 있고 전명구로 in a primate social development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 천천히 보죠. 주어는 하니까 많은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 됐죠. 무엇을 포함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포함해서. 자, B as well as A가죠. 인간이 아닌 영장류 실험 대상자. 연구 대상이에요. subject 피실험자. 인간이 아닌 영장류 실험 대상뿐만 아니라 인간도 연구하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학자들이겠지. 그죠? 인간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많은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 이게 이제 주어 나온 거죠. 인식해왔다. 무엇을? 역할을. 어떤 역할을? 다음과 같은 that 이하와 같은 주어가 동사할 수 있다라는 역할. 자, 어디에서? 영장류의 사회성 발달. 됐나요? 영장류의 사회성입니다. 사회적이 아니고 사회성 발달에서 두려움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인식해왔다, 알아왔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이거 잘 해석해 보세요. 다시 한번 뒤에서부터 해볼까요? 인간이 아닌 영장류 실험 대상뿐만 아니라 인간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포함하여 많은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 됐죠? 영장류의 사회성 발달에서 두려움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인식해왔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when an infant is frightened 끊어볼게요. 한 유아가 겁에 질려 있으면, 겁에 질리면 그 유아는 it always seeks out its mother for protection and safety. 끊습니다. 그 유아는 항상 찾습니다. 추구합니다. 그것이 유아의 엄마를 뭐를 위하여? 보호와 안전을 위하여 엄마를 찾게 됩니다. 됐죠? And 그리고 all exploratory and play activity stops until the infant has been sufficiently comforted and reassured by its attachment object. 뒤에 and 이하의 문장이 길어 보이는데 주어, 동사, 접속 부사 구가 있죠. 연결사. 그러면 exploratory activity, play activity 이렇게 연결됩니다. 탐색 활동과 놀이 활동이 중지됩니다. 뭐 할 때까지? 그 유아가 충분히 뭐해지고 뭐해질 때까지, 예, 충분히 위로를 받고 안심이 될 때까지. 뭐에 의하여? 그 유아의 애착 대상물에 의하여. 자, 애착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아의 애착물이라는 것은 mommy, 젖꼭지 같은 것도 있고 인형도 있고요, 놀이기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한 본인의 애착, 정신이 이렇게 위안을 받고 안심을 받을 수 있는 애착물로 의해서 위안을 받고 안심을 받을 때까지는 모든 탐색 활동이나 놀이 활동을 중지해버립니다. 겁에 질렸기 때문에. 예, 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탐색 활동과 놀이 활동을 중지하는 이것이 자발적 제한, 자발적 억제라고 하는 그런 본능입니다. 뒤에 다시 나옵니다. Thus, 따라서 frequently frightened infants will very likely have less time to explore and fewer opportunities to play than will infants who are not. 자, 따라서 자주 겁에 질린 유아들은, 무서워하는 유아들은 will have, 뭐뭐 할 것이다. Will very likely have, 뭐뭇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외워주세요. 자, less time to explore, to 부정사 time 수식합니다. 탐색할 시간을 덜 가질 가능성이 크고 and fewer opportunities to play, 놀 기회를 더 적게 가질 가능성이 높다. 누구보다도, 자, who are not, 그렇지 않은 유아들보다도. 자, 원래 이 문장 어렵죠. 도치가 됐습니다. 원래 이 문장은요, 원래 구조는 infants who are not frightened will 하고 이 will이 뒤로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어집니다. Very likely have more time to explore.
그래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무서워하지 않는 아이들은 탐색 활동을 할 더 많은 시간을 가질 가능성이 더 높을 것이다. 요 말인데요. 요 뒷부분 다 빼고 will을 맨 앞으로 도치시켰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비교 구문에서 도치된 형태 will을 앞으로 끄집어내는 경우는 동사를 강조하거나 강조된 비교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이 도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요, 요 빼고요. Who are not 이 뒤에 생략된 부분이 뭐라고? 요 그렇지 않은 아이들. 이렇게 원래 의미는 탐색할 시간을 더 많이 뭐죠? Who are not frightened. 두려워하지 않는, 무서워하지 않는 유아들보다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구문 다시 한번 보시면 to explore, to play는 각각 앞에 있는 명사들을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다시 한번 will have에서 will very likely have는 뭐뭇을 가질, 뭐뭐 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클 것이다. 그렇게 보세요. 이 부분도 조금 어려웠습니다. Such voluntary restraints may serve to slow down the social development of shy or anxious infants if these tendencies are maintained throughout their childhood years. 했어요. 자, 그러한 자발적 제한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모든 all exploratory and play activity stops. 모든 탐색 활동과 놀이 활동이 중지되는 거, 뭐 할 때까지? 그 유아가 충분히 위로를 받고 안심될 때까지는, 애착 대상물에 의해서 위로받고 안심될 때까지는 모든 탐색 활동과 놀이 활동 중지해버리는 이거를 말합니다. 앞문장에 어디에요? 요 부분이 어디죠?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여러분 책에 밑줄 그어놓고 연결하세요. 예. 요 부분이 voluntary restraints입니다. 밑줄 치셨죠? 자, 그러한 자발적 제한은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역할? serve to 부정사, 속도를 늦추는, to slow down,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할 수 있다. 무엇의 속도? 사회성 발달의 속도를 늦추는 영향이 있다. 누구의? 수줍어하거나 불안해하는 유아의. 수줍음을 타거나 근심 걱정이 많은 유아의 사회성 발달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경우에? 만약 이러한 추세가, 경향이 유년기 시절 내내, 아동기 시절 내내 유지된다면 아이의 사회성 발달을 늦춰버릴 수도 있다. 그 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겁에 질린 아이가 계속 지속적으로 겁을 먹게 되면 외톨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 보십시오.
주제는 유아의 사회성 발달에 있어서 두려움의 중요한 역할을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특히 두려움을 느끼는 유아는 탐색과 놀이 활동이 제한되며 이는 사회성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은요, 이렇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역할에 대해서 말했어요. 발달 이론가들과 연구자들은 인간뿐만 아니라 비인간 영장류 연구에서도 두려움이 사회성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인식해 왔다는 점을 얘기했고요. 두 번째로 두려움을 느낀 유아에 대해서 거론했는데요. 유아가 두려움을 느끼면 엄마를 찾아서 보호와 안전을 구하며 이때 탐색과 놀이 활동이 중단됩니다. 이게 뭐라고요? 자발적 제한이요. 이 상태는 애착 대상에 의해서 위로받고 안심될 때까지 지속된다. 즉, 애착 대상을 찾지 못하면요, 끊임없이 중단되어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두려움을 자주 느끼는 유아의 사회성 발달에 관해서 거론했는데, 자주 두려움을 느끼는 유아는 탐색할 시간과 놀이기회가 적어지면서 사회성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발적 제한, voluntary restraints 였나요? 저도 지금 잠시 restraints, voluntary restraints. 예. 자발적 제한이 미치는 영향은 뭐냐, 영향에 대해서는요, 수줍음이나 불안을 느끼는 유아는 자발적으로 행동을 제한하게 되는데, 이게 뭐예요? 요거죠. 예. 이 경향이 어린 시절 내내 지속되면 사회성 발달이 느려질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유아의 사회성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이를 관리하고 이해하는 것이 유아 발달 연구의 중요한 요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다라고 말하진 않았어요. 예. 이 내용 전개는 뭐에 필요할까요? 예, 이야기의 내용 순서 문제나 일치 문제 이런 것들에 주의할 수 있겠죠. 예, Analysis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은 공부를 이렇게 3회 이상 정도 하시고 내용을 쭉 머릿속에 이 순서대로 정리한 다음에 Practice 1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